안녕하세요. 춘천에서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전원주택입니다. 감정가가 삼억 삼천육백만 원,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육천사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이쪽은 가평에서 춘천 들어오는 쪽 의암댐 인근입니다. 의암교를 지나 춘천으로 들어오는데 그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 물건입니다. 산에 지어져 있기에 경사가 어느 정도 있고 그렇다 보니 앞으로 막힘없이 모든 주택들이 남동쪽으로 강가를 바라보고 있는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쪽에 예전부터 있던 주택들이 몇 채 있었고 한쪽으로 전원주택 단지를 형성하면서 건축이 된 신축 건물들이 있는데 알아보지는 않았지만 모두 같은 건축주가 건축을 다 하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. 건축을 한두 개씩 하면서 분양을 하기에 앞에 지어진 것들은 문제없이 매매가 되었고 나중에 지어질 때 작은 문제로 문제가 발생이 돼서 본 물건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 몇 채가 나왔다가 다른 것들은 다 낙찰이 됐고 지금은 본건 한 개만 남은 상황입니다. 그런데 도로도 아직 완성이 안 돼 있고 길도 아직 포장이 안 돼 있고요. 유치권 프랭카드도 걸려 있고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이 있을 듯 합니다.
이런 물건은 완전 초보이신 분은 처리하기가 힘드실 테니 아무래도 경매를 좀 해보셨던 분이던가 아니면 저희에게 의뢰를 주셔서 진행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남동향으로 해도 잘 들고 경치도 좋고 춘천 입구이기에 춘천도 가깝고 하고 전원생활과 춘천 생활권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일이구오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. 소재지는 춘천시 서면 덕두원리에 있고요. 용도는 주택입니다. 감정가가 삼억 삼천육백만 원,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육천사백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일 월요일 열 시고요. 토지 면적은 이백칠십 평 정도 되고 건물 면적은 이십칠 평 정도 나오는 물건입니다. 특별 매각 조건으로 주의사항으로 유치권이 있고 분묘기지권, 입찰의 물건들이 있습니다. 특수권리 분석을 보게 되면 유치권이 있긴 있는데 유치권이 신고된 것은 아니고 현장 조사를 갔을 때 유치권 프랭카드가 붙여져 있었던 것으로 그것으로 체크된 것입니다. 이것은 확인을 하시고 주의해서 입찰해 보시고요. 분묘기지권 있을 수 있습니다. 권리 등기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이 이천십삼 년에 소유권 이전이 있었고 그 이후에 근저당권과 압류, 임의경매로 모두 말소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임차 권리로 보보그룹이라는 데서 주거 점포 및 전부로 임차권이, 임차 권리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전입이 이천이십 년으로 되어 있고 배당 신청도 했습니다. 총 보증금액 오천만 원이고요. 하지만 대항력이 없는 것으로 되어 있고 이것이 진정한 임차인인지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도를 보시겠습니다. 본 물건은 춘천으로 들어오는 입구에 가평 쪽에서 들어오는 의암댐을 지나서 춘천을 들어오게 되는데 그 입구에 있는 의암댐 근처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고요. 이쪽이 예전 주택들이 몇 채가 있고 새롭게 전원주택 단지를 좀 형성해서 새롭게 지어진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지금 본 물건은 요 안쪽에 있는 물건이고요. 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위쪽으로 올라와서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부터 요 안쪽까지는 길이 아직 비포장도로 되어 있고 도로가 없다고 표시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. 이 도로 문제도 잘 파악해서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봤을 때는 유치권 신고라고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고, 안에를 봤을 때는 완전 새 건물은 아니고 한번 누가 살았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이 흔적들이 있었던 것이 아까 임차 권리 신고하신 분이 살고 나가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다른 몇 군데 같이 나왔던 물건들은 모두 낙찰이 됐고 요번 것만 남은 상황입니다. 이 아래쪽으로 있는 전원주택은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는 상황이고요. 요렇게 조그만 마을로 생각해서 같이 생활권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좋은 게 남동향이라 햇빛도 잘 들고 산자락이라서 앞에 막힘이 없이 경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강가도 되게 멋있고요. 이따 드론 항공 촬영한 곳을 보시겠, 아시겠지만 되게 강가하고 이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. 이쪽으로 들어와서 춘천 시내까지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고, 이 들어와서 있는 쪽이 춘천시 퇴계동하고 온의동 쪽이기 때문에 번화가라서 이 생활권을 다 이용하기에도 아주 괜찮은 곳입니다. 거리를 재보게 되면 직선거리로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. 차로 한 십 분 정도, 오 분 정도, 오 분 정도면 충분히 오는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생활권으로 하기에는 충분히 괜찮습니다. 그럼 관심 있으신 분은 잘 생각해 보시고요. 좀 까다로우셔서 직접 하시기 힘드실 것 같으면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면 잘 조사해서 입찰하고 낙찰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